교과서니까 다음 글을 읽고 높임 표현의 종류와 실현 방법을 알아보자. 우리말의 높임 표현은 높임의 대상에 따라 나뉜다. 상대 높임 표현은 화자가 청자를 높이거나 낮추는 방법을 낮추어 말하는 방법이다. 주체 높임 표현은 문장에서 서술의 주체를 높이는 방법으로 화자보다 문장의 주어가 나이나 사회적 지위 등에서 상위자일 때 사용된다. 객체 높임 표현은 문장에서 서술의 객체, 즉 목적어나 부사어가 지시하는 대상을 높이는 방법이다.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 가, 아버지께서 책을 읽으신다. 나, 어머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다, 형이 할아버지를 뵈러 집에 왔다. 자, 가에는 뭐가 사용됐지?
그 주체, 께서, 시,
그렇지. 또 나의 높임 표현은 뭐지?
상대 높임 표현에 하십시오체 습니다.
다에는 뭐가 사용됐지?
객체 높임 표현, 배려.
그 용어에 대한 걸로 시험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가에 예, 아버지께서 책을 읽으신다. 주체 높임에 대한 얘기는 조사, 께서와 어미, 시를 사용함. 그 다음에 어머니 학교에 다녀오겠습니다는 청자를 높이기 위해 적절한 종결 어미를 사용함. 그 다음에 다에 형이 할아버지를 뵈러 집에 왔다. 요거는 목적어가 지시하는 대상을 높이기 위해 특수 어휘를 사용함. 요게 정답이다. 요 문제를 좀 더 복잡하게 다섯 개로 구조화시키면 요거 킬러 문제 된다. 다음 그 밑에 거, 그 다음 거 순서대로 배라는 거야. 이거 그래서 이렇게 상대 높임의 체계를 보면 원래 격식체에서는 하십시오체 그러면 아주 높임이라는 단어를 써. 하오체 예사 높임,
예.
하계체 예사 낮춤. 그 다음에 해라체는 아주 낮춤이야. 그 다음에 비격식체는 해요체 두루 높임, 해체는 두루 낮춤. 정리해보자. 격식체는 두 개는 높임체고 두 개는 낮춤체야.
비격식체는 하나는 높임체고 하나는 낮춤체야. 격식체는 두 개는 높임이 두 개인데 아주 높임 하십시오체, 또 예사 높임 하오체.
아웃.
그렇지. 근데 낮춤이 두 개가 있지. 하계체와 해라체가 있는데 하계체는 예사 낮춤, 해라체는 아주 낮춤. 그 다음에 비격식체는 높임의 해오체는 두루 높임, 해체는 두루 낮춤. 장인이 사위에게 자네 이 자리에 앉게, 바로 이게 예사 낮춤 하계체. 엄마가 딸에게 정연아 여기 와서 앉아라, 바로 아주 낮춤의 해라체. 박 부장이 김 과장한테, 부장이 더 높아, 김 과장 이리 와서 앉으시오. 어쨌든 같은 성인이니까 앉으시오. 여기 바로 예사 높임의 하오체.
예.
그 다음에 젊은이가 어르신한테 어르신 이쪽으로 앉으십시오. 바로 아주 높임의 하십시오체. 그래서 여기 보면 앉으십시오, 앉으시오, 앉게, 앉아라. 상황에 따라 높임 표현을 달리하는 것. 가에서는 나 이 책 샀어 볼래. 요거는 이제 친구끼리 하는, 예, 친근한, 그러니까 비격식체의 해체에 하자는 거야. 두루 낮춤에 해당하는 거야. 그런데 회의, 학급 회의 시간에는 여기를 좀 보시겠습니까는 공식적인 거니까 가장 높은 격식체인 아주 높임의 하십시오체를 쓴 거야. 그게 정답이야. 다음 문장을 보기처럼 바꿔 주체 높임 표현을 완성해보자. 나는 꽃을 좋아한다. 어머니께서는 꽃을 좋아하신다. 그래서 께서와 시.
네.
주체 높임은 무조건 두 개잖아. 그지? 께서와 시. 동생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다. 할머니께서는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신다. 여기서는 깨서, 주무시다, 시까지 세 개나 사용된 거야.
예.
주체 높임 세 개. 현우는 귀가 밝다. 할아버지께서는 귀가 밝으시다. 깨서, 시 두 개. 할머니께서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신다 그러면 높임을 한 번 사용을 못한 거야. 먹으시다 안 돼. 잡수시다야. 그 다음에 자시다 안 돼. 주무시다야. 그 다음에 죽으시다 안 되지. 돌아가시다. 그 다음에 요거 요즘에 많이 나오잖아. 이 구두는 최신 유행 상품이십니다. 상대편 때문에 너무 높인 거야. 어색한 이유는 가는 주체를 높이는 어미 시를 사용하여 사물인 구두를 높여 표현했기 때문이야. 너무 이제 고객을 높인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야. 그런데 그거는 사실은 어색한 표현이야. 그렇게 쓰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바르게 고친 표현은 이 구두는 최신 유행 상품입니다. 근데 꼭 그 백화점이나 이런, 이런 물건 사는 데 가보면 뭐뭐이십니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과도하게 높인 그런 표현이라는 거지. 그 다음에 선생님이 너 교무실로 빨리 오시래 이러면 얘는 뭘 사, 잘못했냐면 오시래가 선생님을 높이는 건 줄 알았던 거야.
예.
오라셔 그래야 돼. 그래서 조사와 주체를 높이는 어미 시를 잘못 사용하여 높임의 대상인 선생님을 높이지 않고 오히려 높임의 대상이 아닌 너를 높여 표현했기 때문이야. 그래서 요거는 뭐라고 해? 선생님께서 너 교무실로 빨리 오라셔.
오라셔.
이게 정답이야. 요거는 늘 나오는 시험 문제야. 이제 다음 객체 높임 표현 실현되는 과정이야. 승찬아, 할머니께 사과 좀 가져다 드리렴. 이 대화 상황에서 화자는 어머니이고 청자이다. 문장의 주체는 승찬이다. 높여야 할 대상은 문장의 객체인 할머니이므로 조사, 깨와 높임말 드리다를 사용하여 높임을 실현하고 있다. 다음 높임말을 바꾸는 거. 예지는 할머니를 버스 정류장까지, 할머니를 높임 대상이 목적어가 있네, 그지? 모셔다 드렸다. 그 다음에 나는 수업 후에 선생님께 모르는 문제를 여쭈어 보러 갔다. 그래서 모시다는 데리고 간다 그러잖아. 동생 데리고 가. 할머니는 모시고 가는 거야. 동생은 데리고, 데리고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동생에게는 물어보는 거고, 선생님께는 여쭈어 보는 거고.
예.
요게 객체 높임이다. 왜? 모셔다는 할머니를 목적어의 대상이 되는 걸 높이는 거고, 그 다음에 여쭙다는 선생님께라는 부사어에 해당하는 부사어의 대상을 높이는 거고, 높임 표현에 그걸로 이제 정리를 싹 해놨네. 높임 표현을 보니까 상대 높임 표현, 화자가 청자를 높이거나 낮추어 말하는 방법으로 주로 종결 어미를 통해 실현된다. 상대 높임의 격식체는 하십시오체, 하오체, 하게체, 해라체가 있고, 비격식체는 해어체, 해체가 있다. 너무 쉽잖아. 이거 외에는 없어.
네.
주체 높임 표현, 서술의 주체를 높이는 방법으로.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와. 뭐의 주체? 서술의 주체. 이런 거 가로놓기 나오면 게임 끝이야. 그러니까 외울 건 정확히 외워주라야 된다니까. 주체 높임 표현, 서술의 주체를 높이는 방법으로 기본적으로 서술어의 어미, 시 또는 의시가 붙어 실현되고 주격조사 이, 가 대신 께서를 사용하기도 한다. 또한 주무시다, 계시다 등의 주체 높임말을 통해 실현되기도 한다. 그 다음에 객체 높임 표현, 서술의 객체를 높이는 방법으로 주로 배다, 들이다, 모시다, 여쭈다 등의 객체 높임법을 통해 실현된다. 부사어를 높일 때는 조사 에게 대신 깨를 사용하기도 한다. 끝났어.